오류입니다. 안 하셔도 돼요. 문제는 사백칠십이 번부터 합니다. 완전제곱식이라고 했어요. 그럼 완전제곱식은 뭐라고요? 특징이? 반땡제곱은 오늘 한 거죠? 얼마 들어가요? 그냥 읽어도 되는데. 반이 얼마죠? 십의 반이 오죠. 더군다나 x일 땐 숫자만 하셔도 돼요. 그럼 얼마? 오의 제곱이니까 이십오 들어가면 돼요. 그러면 사백십삼 번은요. 숫자만 하래요. 문자는 하지 말래요. 그러면 이십사의 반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십사, 마이너스 십이죠? 제곱하면 백사십사예요. 따라서 거기 네모는 백사십사. 사백칠십사, 사백십 별표하세요. 이거 제일 많이 틀려갖고 봐요. 뭘 해야 팔십일이 나올까요? 뭘 제곱해야? 구. 그럼 그 안에 들어가는 거는요? 십팔이죠? 그래서 틀렸다고 그랬죠? 두 개입니다. 뿔마 십팔이에요. 그래서 그거 별표하셔야 돼요. 내가 많이 틀린다고 얘기했죠? x제곱 플러스 네모 x 플러스 팔십일인데 요 숫자일 때는 요 x는 안 해요. 그러면 반의 제곱은 양사이드 곱이니까 이렇게 돼요. 그러면 사분의 네모 제곱은 팔십일이면 네모 제곱은 이거 곱하지 마세요. 삼백이십사로 하지 마세요. 예, 이렇게 하시면 자, 네모는요 풀마 이 곱하기 구. 그래서 답은 플러스 마이너스 십팔. 요 과정을 거치셔야 돼요. 아시겠죠? 네, 실수하면 안 돼요. 왜 별표했죠? 두 개 나오니까. 사백칠십오 번 그러면 실수 안 하게 한번 해볼까요? 해봐요. 아니면 좀 빨리 하고 싶으면 요거의 제곱이 구입니다. 그죠? 그거의 두 배를 여기다 쓰면 돼요. 요거의 제곱이 얼마야? 오분의 일이죠? 그거의 두 배니까 얼마예요? 오분의 잘 생각하셔야 돼요. 자, 요게 얼마예요? 구죠? 그거의 두 배가 십팔이에요. 요거의 제곱은 오분의 그거의 두 배는요? 십분의 일 아니에요? 오분의 이예요. 그러니까 여기는 조심해야 된다 그랬죠? 이렇게. 뿔마 오분의 이가 맞아요. 자, 그럼 다시 한번 연습해볼까요? 이분의 네모의 제곱은 이십오분의 양사이드 곱. 그러면 네모 제곱은 이십오분의 사죠? 네모 얼마예요? 둘 다 제곱수니까 풀마 오분의 이. 이렇게 됩니다. 사백칠십육 번으로 갈게요. 인수분해 세 가지 뭐라고 했어요? 공간 X. 공간 X야. 공간 X 절대 변하지 않아. 학교에서는 승은이가 빨리 그걸 느낄 거고, 야, 학교에서 하는 게 조금, 예, 거기 규칙이 없어요. 그냥 막 하는 거예요. 규칙을 주셔야 돼요. 자, 공통인수 없으니까 뭐 하면 돼? 가로제곱 될 것 같지? 이렇게 보는 거야. 어, 이렇게 만들어줘. 그럼 여기 누구와? 이엑스. 원래 뿔마인데 인수분할 때 뿔마 안 붙여.
여기도 뿔마 삼인데 인수분해 할 땐 안 붙여. 왜? 깔끔하게 쓰기 위해서. 그럼 뭐가 됐어? 가로제곱의 특징은 뭐라고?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읽어봐 그럼. 읽어. 이엑스 플러스 삼, 이엑스 마이너스 삼. 끝이야 이게. 해봐. 사엑스제곱 마이너스 구 거꾸로 쓰고 있잖아 지금. 그치? 이해됐어? 자, 그러면 사백칠십칠 번 봐. 구에이제곱 마이너스 비제곱 공통인수 있어 없어? 없어요. 대신에 가로제곱 돼요 안 돼요? 돼요. 머리가 누구? 삼 에이 꼬리 마이너스 뿔마 안 붙여. 여기서는 원래 제곱은 뿔마 붙여야 되는데. 그럼 뭐야? 불러봐. 앞에 거 더하기 뒤에 거, 앞에 거 뒤에 거 빼기 끝. 아, 이렇게 끝내주는 게 없어. 음. 그러면 여기 재밌는 거 하나 해줄까? 아이고 아직 재미없지 뭐. 이게 뭘 재밌어. 어? 조금 아까 상원이가 얘기했어. 선생님 어려워. 못하겠어요. 안 하고 싶어요. 어? 공통인수 없네. 뭐가 가능해? 가로제곱. 그럼 여기 누구 들어가? 구 엑스. 여기는 불러 그럼 다. 구 엑스 플러스 사분의 일 와이, 구 엑스 마이너스 사분의 일 와이. 어려운 거 아니지? 얘 갔어? 석호? 준서? 상원? 승은이 학생 괜찮아요? 자, 공갈X 잊으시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사백칠십구 번. 공통인수 있어요? 없어요? 사백칠십구 번은 없어요. 가로제곱 없어요. 그럼 뭐야? X공식 해서 해서 어떻게 돼? 십오의 약수 중에 더해서 팔 되는 약수는요? 삼, 오.
삼, 오.
그럼 삼 어딨어? 뒤에. 오 어딨어? 앞에. 더하기일 땐 이렇게 돼. 됐죠? 지금까지는 내가 오늘 여기 더하기만 했어요. 이제 빼기 할 차례예요. 그럼 얘하고 얘를 곱하면 십오인데, 그래서 이걸 삼 곱하기 오 해서 짝수인데 짝수가 없으니까 홀수끼리 나눠본 거야. 그랬더니 팔이 됐네? 소인수분해가 들어온 거예요. 그런데 이제 합니다. 오늘 하는 거 이렇게 된 거야. 그러면 공통인수 없고 가로제곱 없으니 X공식은 맞는 것 같아. 그럼 얘하고 얘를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 이십사야. 그럼 소인수분해 하라고 했으니까 거기까지 갈게. 삼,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여기가 짝수니까 짝수, 육하고 사인데 마이너스가 있으니까 빼기라고 읽어요. 육하고 사 빼면 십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와요. 그럼 한 단계 더 가요. 십이와 이 빼면 나오네? 십이 나오네? 그러면 삼하고 누가 짝이야? 사. 그럼 삼은 어디 있어? 여기. 사는 어디 있어? 뒤에. 그럼 가로치고 머리 머리 사, 이, 팔. 자, 그런데 잘 들어. 이제부터 잘 들어. 말 안 하면 요렇게 갖다 쓰는 친구 있어요. 똑같으니까. 어, 선생님 이거 갖다 쓴 거죠? 안 돼요, 그거. 판단하고 하는 거야. 자, 그러면 그걸 잘 봐봐. 사하고 마이너스 구하고 마이너스 사하고 구가 있는데 얘를 더하면, 얘를 더하면 얘 얼마야? 아는 거잖아. 얘 얼마? 마이너스 오. 얘 얼마? 오지. 특징이 뭘까요? 큰 쪽에 부호를 따라간다는 게 특징이에요. 뒤에 부호를 따라가요. 그럼 잘 들어. 위 십이와 아래 이 중에 큰 쪽의 부호가 플러스예요. 아시겠어요? 다시 큰 걸 따라가요. 삼, 사, 십이와 이 중에 큰 게 누구야? 십이. 거기에 부호는 플러스예요. 그럼 여기 플러스는 쓸 수 있는 건 여기밖에 없어요. 그럼 이쪽은 마이너스니까 이렇게 돼요. 혼동되는 거 아닙니다. 잘 안 해서 혼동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삼 엑스 제곱 십이 마이너스 이 십 엑스 마이너스 팔. 돼요? 안 돼요? 되죠. 그죠? 맞아요? 한 번 더. 인수분해 하시오 돼 있어요. 해석 공통인수 없고 가로제곱 안 되니까 이렇게 곱할 거야. 십오의 약수 중에 빼서 이 나오는 거는 어떤 거야? 써줘? 삼 따로 오 따로지? 짝수는 없으니까. 그러면 삼 어디 있어? 앞에 있어? 뒤에 있어? 삼이 앞쪽에 있어? 뒤쪽에 있어? 삼만 필요해. 거기요. 누가 커? 오가 커? 삼이 커? 큰 거의 부호는 마이너스. 그럼 여긴 자동으로 반대가 돼요. 자, 다시 읽어요. 여기 보고 하라 그랬지. 엑스제곱 플러스 삼 마이너스 오 엑스 마이너스 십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안 한 거야. 하면 니네 실수해. 플러스일 때와 마이너스의 구별만 하면 돼. 그리고 이거 선생님이 칠판에 쓰고 있는 건 보고 하는 게 아니고 만드는 거야. 만들기 진짜 쉬워요. 한번 해볼게요. 자, 공통인수 없어요. 가로제곱 아니야. 그러면 X자 공식인데 X자 공식은 어떻게 한다 그래서 소인수 분해지. 그러면 소인수 분해하려면 얘하고 얘 곱하면 얼마야? 마이너스야. 그럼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인데 오가 나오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홀수죠? 그럼 홀수와 팔 빼면 오 돼요? 안 돼요? 되죠? 그러면 삼만 필요해요. 삼만 곱해서 삼. 삼이 여기 있네. 곱해서 삼은 여기 이를 써야 되죠.
자, 불러요. 여기 누구 와요? 머리 머리니까 얘 곱해서 얘 나오니까 여기 누구? X. 일에다가 얼마 곱하면 팔이야? 팔이지? 자, 위! 그래서 위 아래라고 한 거야. 위는 얼마야? 삼. 아래는 얼마? 팔. 근데 마이너스야. 큰 게 누구야? 팔이야? 삼이야. 그럼 거기에 보. 여기다 못 붙여? 그럼 여기다 붙여. 여기 플러스. 만약에 이렇게 있어. 그럼 불러봐. 누가? 큰 게 팔이고 작은 게 마이너스지. 그럼 플러스 마이너스 이 새끼 때문에 니네 갖다 쓰려고 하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는 갖다 쓰고 있고 여기는 갖다 쓰고 있고 백 퍼센트 안 맞아. 알았어? 쓰는 거 아니야. 확인하는 거야. 얘 가? 가 안 가? 가지? 이거 시간 줄 테니까 연습 좀 해볼래? 요거 요거 몇 개 안 줄게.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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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자, 끊어주시고 네, 연습장 줄 테니까 한 십 분 정도 연습해. 연습이 좀 필요해.